그리고 제거 들어가 또 이때부터 올라가고.
아, 멋쟁이네요. 아주 그냥. 아, 계량모에다가.
전국에 계시는 월남 참전 전우 및 가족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시는 월남 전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그 한미연합회 임수정 부회장 겸 월남 참전 미주 협회장이신 그 제임스 정을 모시고 그 외에 그 이사 선우영팔님을 모시고 현재 월남 장병들은 그 당시에 미군 주는 봉급에 미군보다 오히려 더 많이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10%만 저희들은 수령하고 그 전투수당을 90%는 국가 경제 발전을 위해서 썼습니다. 그러나 이 지금 현 시점에서 국민소득이 3만 불이 넘으면은 그 이자를 쳐서 국민들의 그 전우들한테 돌려주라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그 증빙은 충분히 지금 자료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부에서 각종 법 규제를 만들어서 그걸 지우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제임스 정 회장님과 그 선우영팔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저는 뉴욕 베트남 참전 유공자 전우회 회장 제임스 정입니다. 우리가 1965년부터 1972년까지 8년 동안 32만 5천 명에서 35만 명의 우리 주월군이 베트남에 파견되어요. 베트남의 자유와 정의와 민주와 우리 베트남의 국민들의 안녕을 위해서 저희들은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그때 저희들의 브라운 각서에 의해서 미군 정부에서 우리 한국군에게 지급한 우리 전투수당과 목숨수당은 약 67억 불에 달했습니다. 그 67억 불이 우리 그때 박 대통령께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할 때 종잣돈이 되어서 경부고속도로, 포항종합제철, 마산의 코리아 타코마 조선소, 여수화학 이런 등등의 국가 기관산업을 위해서 그 종잣돈으로 썼던 것입니다. 그리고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성공리에 마침으로써 우리의 그 피 흘린 그 돈이 한국 경제에 정말 그 밑바탕이 되었는데, 지금은 우리 한국이 경제 10위권이 되었고, 지금은 국민소득이 3만 불이 넘어가는데 그 돈을 항상 준다고 국회의원들이 선거 때마다 우리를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걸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우리 전우들에게 꼭 그걸 지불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선우영팔 이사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호근 TV 방송을 시청하시는 애독자 여러분. 저는 미국 AKUS 회원으로 오신 선우영판입니다. 여기서 한 4, 5박 4일의 시간을 보내면서 대한민국이 얼마나 발전하고 그 발전하는 순간 저는 더욱더 대한민국을 사랑해야 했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초청해 주신 여기 AKUS 본부 그리고 우리 미국 지부에 여러분이 감사드리며 열심히 더욱더 열심히 나라를 위해 사랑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뉴욕에 있는 박정희 대통령 뉴욕 기념사업회 회장 이청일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 줄은 사실은 아무도 몰랐는데 박 대통령께서 기초를 담그셔서 모든 경제 개발을 해서 세계 7대 무역국이 됐습니다. 아직도 젊은 세대들은 이 대통령님의 그 공과를 모르고 일명 어떤 분들은 독재자로 이렇게 폄하하고 있는데, 우리는 새로운 그 시대를 맞아서 다시 한번 이분의 업적과 대한민국에 끼친 영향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고 젊은 후세들에게 이 업적을 다 전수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홍종학 이사장님께 홍종학
선우영팔 이사님.
우재
이사님 한 말씀.
네.
홍종학 이사님.
기념사업회 홍종학.
네.
예, 저는 이 AKUS가 사실 한미연합회인데 처음에 한미동맹연합회라고 하자 했는데 너무 기니까 한미연합회를 했는데 여기 회장 홍종학입니다.
AKUS 회장이요. AKUS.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서니까 옛날 제가 이 군대 생활할 때 동네 경기학 이게 허벌판이고 논밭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오니까 이거는 그냥 그 고층 빌딩의 아름다운 숲에, 어저께 내가 그 건배할 때, 그러니까 너무 이리 해서, 그냥 이 천지 개벽이 되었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된 이유는 한미동맹을 맞은 이승만 박사의 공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70년간 한미동맹, 그러니까 미국의 안보 아래서 우리는 끝없이 이렇게 세계 6대, 7대에 가는 이 경제 대국을 이루어서 너무나 감명스럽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저기 홍종학 회장님, 네, 한미연합회 회장님, 감사합니다.
한미연합. 네네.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의 그 미국과의 한미 동맹을 부터 시작을 하여서 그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경제 개발을 이루어서 우리가 세계 10대 강국으로 왔는데, 그 10대 강국으로 왔는 그 종잣돈이 바로 월남 참전 전우들의 그 봉급이었습니다. 그 봉급이 없으면 이렇게 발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저기 현정갑 그 목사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현혜강 목사입니다. 이번에 우리가 AKUS 한국에 와서 귀한 대접받고 또 우리가 미주에서 우리가 한국 발전과 또 앞으로 한미동맹이 더욱더 돈독하고 또 든든히 우리가 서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몸바쳐 열심히 애국활동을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면에서 보면 이승만 대통령을 빼고서 한미동맹을 이야기하는 것은 맞지 않고요. 또 이승만 대통령이 계셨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오늘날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고, 또 그 기반 위에 박정희 대통령의 그 눈부신 그 지도력에 의해서 한국이 이렇게 산업화와 선진화를 이루는 기초를 마련했던 것이죠. 이런 사실을 우리 젊은이들이 잘 알지 못하고 한국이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 뚝 떨어져 잘 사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데, 이 모든 이 발전상은 우리 조상들이 그 지혜와 또 근면과 열심과 땀을 흘리는 그 노력에 의해서 오늘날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들이 그동안 흘렸던 우리 선조들의 그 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어받아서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의 초인류 국가가 될 때까지, 또 그것을 넘어서 전 세계의 우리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그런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젊은이들이 다시 깨어나고 우리가 또 선배들이 그들을 이끌어줘서 대한민국이 더욱더 잘 사는 나라, 또 선진 사회를 이끌어가는 그런 세계에 우뚝 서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현정갑 그 목사님 감사합니다. 또 한 말씀 말씀해 주십시오.
나는 메릴랜드 지부에 있는 장인훈 회장입니다. 이번에 참 모처럼 한국을 와보니까 모든 분야가 참 많이 발전되었습니다. 그래서 놀랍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71년 한미동맹을 맺었는데 그 후로 5000년 우리나라 역사에 외부 침입을 안 받은 게 71년 동안 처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이승만 대통령의 그 건국정신과 참 선지자적 예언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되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잘 사는 나라 참 이거를 계속 유지를 해야 되겠는데 문제는 저희까지는 괜찮다고 봅니다만은 차세대가 아직 여기에 대해서 호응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게 걱정입니다. 어쨌든 이번에 10월 3일 날 우리가 잘 행사를 마쳤기 때문에 또 여러 매스컴에 탔기 때문에 좀 더 잘 되어서 우리나라가 한미동맹이 더욱 굳건하고 잘 돼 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이호근방송 화이팅! 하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이호근방송 화이팅!
화이팅! 한 번 AKUS는 영원한 AKUS.
한번 시작! 한번 AKUS는 영원한 AKUS다!